여러분, 들어오세요. 네, 오늘은 제가 사실 이제 또 라디오를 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저랑 발음 연습을 해줘야 돼요. 발음이 제가 자꾸 이렇게 새고 막 이러는 거예요. 발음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 연습을 하고 싶어서 오늘 제가 왔습니다. 무슨 발음 연습이냐면 제가 인터넷에 발음 연습하는 방법을 쳐봤어요. 그랬더니만 발음 연습을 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우선 기본적인 거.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성공! 나 은근 잘하는데?
어림도 없다.
꼬인다뇨 여러분, 무슨 소리예요? 저 완전 열심히 지금 짱 잘했는데? 다음! 따단! 저기 가는 저 상장사가 세상 상장사냐 헌상 상장사냐. 뭐야? 다시. 저기 가는 저 상장사가 세상 상장사냐 헌상 상장사냐.
그렇게 열심히 상장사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다른 멤버들 발음 잘 되냐고요? 그러면 제가 지금 다른 멤버들한테 영상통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고마워요.
우리 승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희야, 너에게 미션이 있어.
뭐 미션이요? 갑자기?
언니가 우리 단체 문자방에 내가 그 발음 연습한 거 올렸어.
응. <laughs>
그래서 너네도 그걸 테스트를 해야 돼. 옆에 누구 있니?
오케이. 지금 아린이 있고 비니 있고 유아는 지금 씻어요.
그럼 1번부터 한 명씩 하면 돼.
이거 미션 1번부터 이거 한 명씩 하면 되는데 언니 미션이래.
그래.
이거 해볼게요. 1번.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뭐 하는 거야? 발음 연습.
왜 이리 잘해?
오케이? 2번.
2번 배유빈.
너야.
경찰청 새창살 외찰창살 검찰청 새창살 쌍청찰살.
아?
아, 나 지금
맞아. 잘하는데?
야! 나보다 못해!
어림도 없다.
언니, 제일 언니가 못했던 거 뭐예요?
5번이야, 5번.
아, 와, 이거 어렵다.
어려워요. 5번.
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비니 할 수 있을 것 같대요. 셋, 넷.
저기 가는 저 상장사가 세상 상장사냐 헌상 상장사냐.
오!
괜찮죠?
잘하네.
간장 공장 공장장.
네, 그럼 우리 마지막 승희의 인사를 보고 여러분 이제 애들을 빠빠이 해볼게요.
이따가 꼭 효정 언니 나오는 키스 더 라디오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어. 네.
효정 언니 항상 파이팅해요. 우리의 캔디 리더 더더더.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비니가 음성으로만 인사드리고 싶대요.
그래, 마지막 인사.
브이앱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효정 언니도 화이팅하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 멤버들 안녕. 이따 봐. 여러분, 지금까지 효정이의 브이앱이었고요. 저는 이제 라디오 갈 준비를 마치고 라디오를 가겠습니다. 또 조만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요. 안녕. <laughs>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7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섬 핑크빛 하늘을 빌려.